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UBS 뉴스포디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전시회 가기도 어려운 현실인데요. 동국대학교 불교미술 동문들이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전시에 열정을 보였습니다. 최고의 작가들과 작품들이 함께했던 100년을 그리다의 생생한 공기, 신유림 기자가 전합니다.
우리 대학 불교 미술전공 동문들이 개설 50주년을 맞아 100년을 그리다라는 주제로 대규모 특별전을 가졌습니다. 이번 전시는 코로나 상황을 고려하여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나눠서 진행됐으며 오프라인 전시는 지난 5일부터 11일까지 인사동 아라아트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온라인 전시는 동국대학교 홈페이지와 불교 미술전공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시에서는 한국 불교미술계를 대표하는 유명 작가 60여 명이 동참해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동시대 최고의 불교회화, 조각, 공예 작품을 한자리에서 만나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특히 동문들 다수가 복원에 참여한 대흥사 영산회계불탱 모사도 실물이 처음으로 서울에서 전시돼 이목을 끌었으며 이외에도 최초로 일반인에게 공개되는 혼신의 역작들도 다수 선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불교미술 전공 개설 50주년을 맞이해서 동문들이 다 한데 모여 50년이 지난 지금의 자리를 한번 점검을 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한번 모색해보자라는 취지에서 마련된 전시입니다. 그런데 이번 전시에 우리 동문들이 한 80명, 7, 80명 정도가 참여를 했거든요. 지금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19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데 이렇게 마음을 또 다 같이 이제 모여서 이렇게 좋은 전시를 이루어냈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불교적 이상향을 다양한 시각으로 선보이고 코로나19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대중들에게 마음 정화에 대한 예술적 화두를 던진 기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DUBS 뉴스 신유림이었습니다.
동국대학교의 글로벌 인재지원팀은 외국인 유학생의 체류 관리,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 운영 등 전반적인 유학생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 대학원생들을 위한 한국어 논문 작성법 특강을 실시했는데 글로벌 사회를 직면할 수 있는 강의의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조용한 강의실에 단 한 사람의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제 목소리 잘 들려요?
지난 5월 12일 외국인 대학원생을 위한 한국어 논문 작성법 1차시 특강이 실시되었습니다. 웹엑스를 통해 14시부터 17시까지 총 3시간에 걸쳐 이루어진 강의는 다르마 칼리지의 김은석 연구원이 강의자로 추대되었습니다.
1차시 특강에서는 연구주제 선정과 목차 작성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다뤘으며 이는 한국어 논문 작성을 준비하는 외국인 대학원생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에 이루어지는 2차 강의는 5월 17일 월요일 15시부터 18시까지 시행될 예정이며 다르마 칼리지 남진숙 교수가 논문 작성의 실제와 문장 쓰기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마지막 강의인 3차 특강은 중앙도서관 송한나 관계자가 5월 24일 월요일 논문 작성을 위한 학술자료 활용법을 담을 계획입니다. 차시별 특강 신청은 하루 전 유드림스를 통해 가능하며 기타 문의사항은 글로벌 인재지원팀에 문의하면 됩니다. 코로나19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다문화 사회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동국대학교 글로벌 인재지원팀을 응원하며 DUBS 뉴스 최혜림입니다. 5월 19일 수요일은 석가탄신일인데요. 2021년 올해는 불기 2565년입니다. 이를 기념하여 동국대학교 팔정도에서 봉축 법요식을 진행했습니다. 법요식이란 불교의식의 일종으로 법회 주요 의식의 준말인데요. 어떤 행사였는지 장원석 기자가 자세히 전합니다.
지난 13일 우리 학교 팔정도에서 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여 봉축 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공덕이 온 누리에 충만하여 모든 생명이
이번 법요식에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소수 인원으로 진행되었고 동국대학교 이사장 성우스님, 윤성희 총장, 박대신 총동창회장 등 관계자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삼귀의와 한글 반야심경 봉독으로 시작하여 불청장 학생 박민지하구의 육법 공양과 내빈들의 관불의식 및 봉축사가 이어졌습니다.
공헌으로 존경받는 글로벌 동국을 지향하며 교육과 연구 중심의 대학 본연의 가치에 집중하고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역량 있는 인재를 양성하며 존중과 소통을 통해서 세계 속의 명문사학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이후에는 석가모니불 정근과 정각원장 스님의 발원문 봉독 이후 사홍서원 봉행으로 행사를 끝마쳤습니다. 법요식이 끝난 후에는 개인적으로 정각원 법당의 관불단에서 아기 부처님을 씻겨드리는 개별 관불의식을 진행했습니다. 한편 오는 19일 부처님 오신 날 당일에는 봉축 관불기도 및 참배가 가능합니다. DUBS 뉴스 장원석입니다.
본교에서 2021 IMI 국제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글로벌 사회에 도래한 현 사회에서 다문화에 관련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인데요. 언택트로 진행되었지만 다양한 나라가 모두 이어져 있었던 뜨거운 대회장을 이혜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14일 본교 이주다문화 통합연구소에서 주최하는 2021 IMI 국제학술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웹엑스에서 진행된 본 대회는 코로나19 이후 대한민국 이주다문화 사회의 공존과 통합이라는 주제로 대한민국을 비롯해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미국 등 다양한 국가의 발표자가 함께했습니다. 대회는 이주다문화 통합연구소 서은숙 소장님의 개회 연설을 시작으로 다양한 국가 발표자의 기조연설과 초청 논문 연설로 진행되었습니다.
Through these networks, we will able to understand, interact, and coexist better with migrants in Korea. Then we can live well together, help each other, and coexist and integrate harmoniously.
이주다문화 통합연구소에서는 한국연구재단 인문사회연구소 지원사업으로 언택트 C세대를 위한 초융합 다문화교육 구축 및 확산 과제를 수행하고 있으며, 본 대회는 다문화교육 구축을 위해 다문화의 세계적 동향을 파악하고 학술적 논의를 활성화하고자 개최되었습니다. 현재 다문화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하는 그 열정의 순간에서 DUBS 뉴스 이혜연입니다.
딸깍발이라는 단어는 성품이 깨끗하고 재물에 대한 욕심이 없는 사람을 뜻합니다. 동국대학교 중앙도서관에서 이런 풍류를 즐기는 딸깍발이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 1차 조선의 필이 열렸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는지 조선시대 그대로의 감성을 담은 프로그램을 이나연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15일 동국대학교 중앙도서관에서 길이의 인문학 1차 강좌의 1회차 강의가 시행됐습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10시부터 12시까지 2시간에 걸쳐 줌을 이용한 비대면 강의로 진행되었습니다. 1회차 강의의 주제는 조선의 남촌, 필동 이야기로 주제도서는 조선 양반의 일생, 조선시대 양반은 어떻게 살았을까 였습니다.
그러니까 싸우는 역사 말고요. 함께하는 역사를 원하는 마음에 이제 문화재 수업, 탐방 수업 쪽으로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작년에 동국대 필동에 소재하고 있는 이제 동국대 중앙도서관하고 필동의 역사문화 유적에 대해서 인문교육자료 조사 사업을 했어요. 이 필동이라는 곳이 단순히 동국대가 있는 곳, 아니면 필동 사람이 사는 곳이 아니라 조선시대부터 현대기까지 수많은 한국의 되게 중심적인 역사가 있는 장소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2021년 이제 길이의 인문학 사업을 통해서 이제 사람들에게 이 필동이 역사적으로 얼마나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곳인지를 알리고 싶었고요.
길이의 인문학 프로그램은 이후에도 이어집니다. 22일 토요일 2회차 강의의 주제는 조선 양반의 삶, 명화와 영화로 즐기기로 조선 양반의 삶을 생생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29일 토요일에는 대면으로 팀미션이 이루어집니다. 6월 5일 토요일에 이루어지는 후속 모임에서는 1차 강좌의 내용을 바탕으로 한 캘리그라피 작품을 발표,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며 상황에 따라 일부 대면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뜻깊은 프로그램 길위의 인문학의 남은 회차의 강의 속에서 참가자들 모두 조선의 풍류를 즐기는 딸깍발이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며 DUBS 뉴스 이나연입니다.
일교차가 커진 환절기에 황사와 미세먼지도 기승을 부리는 요즘, 겉옷과 마스크를 챙기는 것을 잊지 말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